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봄이 왔습니다. 자, 날씨가 너무너무 지금 좋아요. 저녁에만 조금 춥지 날씨가 지금 너무나 화창하고 좋습니다. 봄이 오고 있어요. 자, 그런데 날씨만 봄이 오면 뭐 하겠습니까? 우리 주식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증시에도 봄이 와야 되겠죠. 자, 지금 봄이 오고 있어요. 자, 봄이 오고 있습니다. 일월, 이월 정말 혹독한 겨울, 증시 겨울을 겪었는데, 자, 드디어 날씨가 풀리면서 증시도, 어, 사, 바람이 살랑살랑 불고 있습니다. 삼 대 악재, 인플레이션, 금리, 그리고 우리가 예상치 못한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 자, 모든 악재가 이제 반영이 되고 증시가 이제 바닥이 나와주고 올라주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예측을 해봅니다. 그래서 오늘 증시가 또 올라줬나 모르겠어요. 자, 지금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 너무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자, 어제 우리가 자, 지금 볼만한 기관 매수 종목이 뭐가 있을까요? 라고 하면서 카카오뱅크, 아시아나항공, 넷마블, 진에어, 그리고 뭐 우리가 카카오페이 이런 거 말씀드렸죠. 어, 기관들이 현재 지금 사고 있다. 연기금, 특히, 어, 항공주 같은 경우는 우리가 사모펀드에서 매집하는 게 요거 약간 조, 어, 조짐이 그렇다라고 좀 봐, 봐드렸는데, 어, 역시나, 역시나 증시가 반등이 나와주니까 아시아나항공, 아, 오늘 칠 퍼센트대 올라줬어. 야, 어제 말씀드렸죠. 진에어도 오늘 오 점 팔 퍼센트대 올라주고 있고요. 역시 뭐 꼭 제가 잘나서 그런 게 아니고, 아, 잘나서, 잘났다고 얘기해도 <laughs> 괜찮긴 하지만 증시가 좀 안정이 되면 역시 기관 매수한 종목들이 올라갈 수밖에 없다. 아, 그런, 그런 종목으로 승부, 승부를 좀 보는 것도 올해 아직 십 개월 남았습니다. 십 개월 남았어. 기회 있어. 자, 기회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종목들 위주로 승부 보는 것도 좀 괜찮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이렇게 종목도 잘 찾아주고 증시 분위기가 워낙 안 좋으면 못 맞춰. 증시가 떨어지고 있는데 무슨 수로 맞춰? 맞힌다고 하는 놈은 뭐? 어, 사기꾼이죠. <laughs> 자, 그런, 그런데 증시가 안정이 되면, 어, 종목들 좀 좋은 종목들 많이 나와주니까 그런 종목들 위주로 찾아보면, 아, 좋은 결과가 분명히 나올 것입니다. 이런데도 불구하고 왜 좋아요, 구독을 안 눌러? 어, 이거 같은, 에, 여러분들 안 누르신 분들은 일단 가짜 사나이 쓰리에 다 모두 참여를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자, 오늘 삼성전자 주주총회가 열렸어요. 삼성전자 주주 여러분들이 작년 말 기준으로 몇 명? 오백사만 명, 오백만 명. 대한민국 인구가 오천만 명인데, 에, 어린애들 빼고 빠지면, 음, 성인구 따지면은 그렇게 많지도 않을 텐데 오백만 명. 와, 주식하는 사람 입장에서 적어도 예, 오천만 명 기준으로 한다 그래도 십분의 일이 와, 삼성전자 주주를, 주식을 갖고 있는 거야. 와, 지금 이 국민주라고 말할 수밖에 없죠. 예, 대한민국 모든 사람들, 웬만한 사람들, 예, 한 집 건너 한 집, 아, 분명히 두 집 건너 한 집, 두 집 건너 한 집 정도는 삼성전자 주식을 갖고 있다. 얘기는 안 할 뿐, <laughs> 얘기를 안 할 뿐. 내가 스치는 사람들, 지하철 안에 이렇게 통계적으로 백 명 탔다 그러면 그 중에 어, 하면서 열 명은 삼성전자를 가지고 있는 거잖아요. 근데 자, 출퇴근 시간에는 애들이 없죠. 애들이 없으니까 적어도 그 중에 한 이십 명 정도는, 백 명 탔으면 이십 명 정도는 삼성전자를 가지고 있는 거야. 말은 안 하지만 전부 주주 여러분들이에요. 그렇게 우리가 끈끈하게 삼성전자로 다 엮어져 있음에도 불구하고, 야, 대한민국 좁긴 좁다. <laughs> 삼성전자로 엮을 수도 있네요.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 혹시 아, 혹시 말할 거리 없거나 뭐 인맥 쌓는데 연결할 거리가 없다 그러면 삼성전자 가지고 <laughs> 삼성전자 꼭 사! 어, 어, 영업하는 사람들 삼성전자 꼭 사! 아, 삼성전자 사갖고 그걸로 말을 좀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뭐 대단해요. 아, 작년에 지금 증시가 이제 급등하면서 어, 원래는 그게 많지가 않았는데 이백만 명 더 늘었다고 해서요. 어, 지금 뭐 삼성전자에 주주총회 열리니까 아, 뭐 사람들 엄청났네. 이게 지금 천육백 명이 왔다고 하는데요. 주주총회에 지금 참석하신 분들이 이제 천육백 명인데 오백만 명 중에 천육백 명이 참석을 해서 주주총회에서 왜 이제 무슨, 무슨 얘기 하나 이제 들으려고 갔는데, 아, 또 뭐 이게 노인분들 다, 다, 다 가면서 젊은 사람들 없고 전부 노인네들, 노인분들이네. 아, 다 이게 참 안타깝습니다. 노후에, 노후에 삼성전자로 내 노후 자금을 좀 지키고 노후 자금을 약간이나 좀 불려보고 싶어서 삼성전자를 샀을 텐데 삼성전자 주가가 아, 지금 고점 대비 거의 삼십 퍼센트 떨어지고 있죠. 그래서 지금 자산이 손실난 분이 좀 많으실 거예요. 그리고 특히 삼성전자는 부자들이 많이 사죠. 예, 부자들이 많이 사는데 뭐 몇 억씩 갖고 있는 사람도 많아요. 몇 억, 몇십억, 몇백억 갖고 있는 사람도 많습니다. 예, 그래서 삼성전자가 주가가 일 퍼센트만 빠져도 손실이 큰 사람들이 되게 많을 텐데 고점 대비 삼십 퍼센트가 빠졌으니까 주가가 지금 올라가는 게, 올라가는 게 이분들의 정말, 아, 간절한 좀 바람일 겁니다. 대부분이 다 원금 손실 났을 거예요. 지금 옛날부터 산 사람만 좀 부-, 아, 돈 수익이고, 어, 작년에 주가 많이 올라갔을 때 사신 분들은 아마 다 전부 다 지금 손, 어, 물려 있어 갖고 언제 주가가 올라가서 날 구, 구조해 줄까 이렇게 <laughs> 어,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을 겁니다. 삼성전자 잠깐 차트 볼까요? 삼성전자가 현재 아우, 칠만 사백 원이야. 이게 뭐니? 야, 얘 구십, 오, 구십육 층, 구십구만 육천 원. 구십육 층에도 사람이 있어요. 보통 우리가 돈이 많아서 구십육 층 펜트하우스에 딱 입주하면, 야, 거기서 한, 아, 서울시내를 딱 내려다보면, 아, 이게 성공한 삶이구나. 거기서 와인 한 잔 딱 마시고, 에, 하면서 이게 바로 성공한 인생의 삶이구나 하면서 즐길 텐데, 삼성전자 구십육 층에 갇혀 있으니까 이건 성공한 인생이 아니고요. 자, 이거는 눈물 뚝뚝뚝뚝 두들려, 아, 뚜, 두들, 아, 뚜, 흘리면서 촛불 켜놓고 삼성전자 주가 올려주세요, 올려주세요, 비나이다, 비나이다 해야 될 판이에요. 자, 삼성전자 지금 주식을 갖고 계신 분, 갖고 계신 분들은 아, 인내심을 갖고 있어야 돼요. 폭포수 아래서 돌을 닦는다는 생각으로 <laughs> 인내심을 갖고 있어야 됩니다. 그러나 인내심을 갖고 있지 못하신 분들이 이번 주주총회에서 자, 많은 분들이 그냥 가셨는데, 자, 이게 오백만 명이니까 젊은 사람도 좀 많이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질문을 좀 많이 하고 했대요. 대표적인 질문 한번 몇 개 여러분들 못 가신 분, 주주총회에 참석 못하신 분들을 대신해서 제가 어, 대신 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주총회에서 이런 얘기들이 나왔다고 해요. 앞에서 또 시위하네 <laughs> 지금 아, 물러나라! 물러나라! 지금 하면서 또 젊은 친구들이 밖에서는 어, 시위를 하고 있고, 안에서는 노인분들이 아, 나이, 나이 드신 분들이 내 돈 돌려줘, 주가 올려줘 하면서 지금 하고 있었는데요. 자, 이런 질문이 많이 나와줬습니다. 자, 삼성전자 구만 원까지 올라갔던, 구만 육천 원까지 올라갔던 삼성전자 주가가 지금 삼십 퍼센트 넘게 빠졌습니다. 이거 어떻게 해결할 겁니까? 어, 대책이 없죠. <laughs> 자, 그래서 노태문 사장은 지오에스 사태에 대해 책임을 지고 사내이사 후보에 대해서, 사내이사 후보에서 물러나세요. 물러나세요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 지오에스가 뭐냐면 요번에 갤럭시 에스 이십이가 나왔죠. 에, 나왔는데, 예, 이게 사양이 고사양이죠. 좋으니까 게임을 합니다. 게임. 이게 젊은 친구들, 우리 나이, 저 같은 사람은 게임을 안 하는데 게임을 해. 게임을 하면 이게 열이 많이 나죠. 열이 많이 나죠. 이 게임이 고, 아주 이 한마디로 얘기하면, 예, 이 휴대, 휴, 핸드폰에 있는 그 부품들을 최고, 최고로 돌리는 거야. 최고, 그 극한 서, 성능의 극한치까지 돌려놓는 게 이 게임입니다. 그래서, 에, 고사양 게임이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보통 게임을 하려고 할 때 비싼 컴퓨터 사죠. 그래픽카드도 비싼 거 사놓고, 씨피유도 비싼 거 사놓고, 램도 뭐 엄마 갖다가 그냥 때려박고, 그래서 비싼 거 해놓죠. 그래야 이 게임이 그나마 원활하게 돌아갑니다. 근데 휴대폰에서 이 게임을 하려고 하다 보니까, 자, K, 어, 휴대폰이 막 돌죠. 막 돌아요. 막 열심히 일을 합니다. 일을 하다 보니까 어떻게 돼요? 열이 나죠. 열이 나, 열이 나. 막 사람도 막 뛰면 열이 나듯이 컴퓨터, 이, 예, 스마트폰도 막 열심히 게임, 이걸 처리, 게임을, 이 데이터를 처리하다 보니까 열이 막 나요. 열이 나다 보니까 뜨거워지죠. 뜨끈뜨끈뜨끈 하다가 너무 뜨거워지면 어떻게 돼요? 오, 뜨거워. 이거 만질 수도 없을 정도야. 그러다가 이 다운이 되죠. 컴퓨터, 아니, 스마트폰이 딱 꺼져버립니다. 너무 뜨거워지니까 감당을 못하고 탁 하고 꺼져버려요. 고장이 나는 거죠. 그래서 게임을 할 때, 아, 이거, 에이, 너무 고사양으로 너무 이렇게, 에, 너무 이렇게 일을 시키면, 아, 중간에 자동으로 차단하게 만든 게 이게 지오에스인데요. 예전 같은 경우는 요거를 선택사항으로 만들었대요. 선택사항으로. 자, 요거를, 아, 뭐, 옵션으로 만들어 갖고 이거를 채, 하, 이거를 사용할 것인지, 너무 뜨거워지면 자동으로 차단하는 기능을 쓸, 쓸 것인지 말 것인지를, 어, 스마트폰 사용자가 선, 선택하도록 만들었는데, 요번엔 그런 기능을 없댔, 없앴다고 해요. 그러니까 무조건 스마트폰이 뜨거워지면 자동으로 요 기능이 마-, 에, 작동, 작동되도록 만들어 놨는데, 그러다 보니까 게임하는 사람들이 게임하다가 갑자기 에, 어, 게임이 버벅대는 거야. 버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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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는 거야. 그러니까 빡치죠. 요거 백만 원 넘게 샀는데, 야, 게임, 나 게임하려고 샀는데 게임이 안 되니까 빡쳐요. 그래갖고 이게 이것 때문에 지금 난리가 났죠. 어, 이 백만 원 넘게 샀는데 이게 뭐냐? 기능을, 어, 기능을 왜, 왜 니네 마음대로 따, 어, 못 쓰게 만드느냐. 하다가, 하다가 고장난 건 내 책임인데 왜 못 쓰게 만들었느냐 하면서 요 사태가, 아, 불거졌죠. 그래서 갤럭시 이십이 사지 말자 이렇게 얘기 나와줬었는데, 자, 요거 이제 옵션을 다시 또 넣어갖고, 아, 뭐 지금 업데이트, 업데이트 다시 해놨대요. 그래서 좀 문제가 없다고 하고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 책임을 지고, 어, 사장은 물러나 이렇게 하고 해줘, 해, 놔줬고요. 자, 요번에 또 삼성전자가 노조가 만들어졌죠. 근데 노조가 요구가 과하죠. 와, 근데 이 삼성전자 그 노조 하신 분들 보니까 얼굴 때깔이 좋아. 아, 역시 확실히 때깔이 좋습니다. 이게 <laughs> 보통 현대차 노동자나 이렇게 보통 이렇게 나오신 노동자분들하고 현 생산직에 있는 노동자들하고, 아, 삼성전자 노동자들하고 이 얼굴이 뜬 때깔이 완전히 달라. 아, 이 얘네들 좀 돈 좀 벌겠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얼굴 때깔이 좋은데, 자, 더 달라고 하니까. 어, 지금 돈, 월급 많이 주고 있는데 거기 더 달라고 하고 있으니까 이거 너무 과한 거 아니냐. 그래서 지금 귀족 노조라고 비-, 어, 하고 있는데 얘네들 의견도, 어, 과다한 요구 들어주지 마라 이렇게 하면서 지금 주주분들이 상당히 요구사항이 좀 강경해 갖고, 아, 그러다 보니까 뭐 옌옌예 해야죠. 주주총회에서 아이고 뭐, 뭐 노조 돈 좀 더 주면 어때? 좀 일 열심히 하는데 이렇게 하거나 뭐 아유 지오했으면 내가 이럴 줄 알았나? 아이고 이거 게임도 그만해! 이렇게 얘기 나왔으면 큰일 나죠. 그래서 지금 자, 한종희 삼성전자 대표이사 부회장이 자, 죄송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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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주 여러분들 마음을 헤아리지 못했습니다. 죄송합니다. 라고 하고, 그렇지, 그렇지만 우리 삼성전자 매출이 작년에 이백팔십 조, 영업이익은 오십이 조를 달성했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자, 올해 더 늘어날 수 있어요. 걱정하지 마세요. 주가 올라갑니다. 거기에다가 주가, 어, 지금 목표 주가 십만 원 달성하기 위해서 신성장 동력 발굴, 에, 동력 사업을 좀 발굴하고 있고, 지속 가능한 경영을 위해서 여러분, 아, 우리, 어, 임원진들이 정말 밤낮으로 열심히 일하고 있습니다. 주주 여러분들 좀만 기다리세요. 지금 칠만 전자이지만 좀만 기다리면 여러분들 팔만 전자, 구만 전자, 십만 전자 돼서 여러분들 주머니 두둑히 채워줄 겁니다. 라고 하면서, 예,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잘못한 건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그러나 우리 돈 벌어줄 수 있으니까 좀만 기다려주세요. 라고 얘기해 줬는데요. 자, 삼성전자 과연 뜻대로 갈 것인지, 음, 삼성전자 뭐 주주총회 마-, 아, 마무리가 됐는데, 자, 뜻대로 갈 것인지. 자, 이게 차트를 보면 칠만 전자 꼼짝을 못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 삼성전자 차트를 잠깐 좀 볼게요. 이제 주가 이제 계속 급락을 하다가 작년 가을이죠. 가을에 이미 칠만 원 한번 찍었다가 반등 나와줬어요. 팔만 원까지 반등 나와줬어. 나와줬고, 근데 다시 떨어졌어. 이게 여기서 반도체 이제 겨울이 온다, 반도체 겨울이 온다 하면서 급락을 해줬는데, 자, 반도체 주가는 육 개월을 선행하죠. 육 개월 선행하죠. 근데 올해 삼 분기부터 반도체 업황이 다시 돌아 좋아진다고 얘기 나와줬습니다. 그래서 올해 일월부터 반등 나와준다라고 했는데 주가가 먼저 선행을 해서 올라줬어요. 선행을 올라줬는데, 자, 인플레이션 문제, 금리 인상 문제 나와주면서 쭉 빠지고 삼 대 악재가 다 나왔죠. 떨어졌는데 주가가 칠만 원대는 유지해주고 있습니다. 안 깨지고 있죠. 일단은 쌍바닥을 만들어주고 모습인데, 자, 쌍바닥이라는 게, 자, 에, 또 아, 대외적인 악재가 나와주고 실적이 안 좋아지면 이 쌍바닥이 의미가 없죠. 근데 지금 삼 대 악재가 다 나온 시기죠. 삼 대 인, 그, 인플레이션, 뭐 금리, 러시아가 우크라이나 침공, 삼 대 악재가 다 나와주고 있는 시기에 이 가격을 지금 안 깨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러시아가 우크라이나 침공한 문제가 해결이 된다 그러면 이 여기 칠만 원 초반이 확실히 바닥이 아닌가, 아닌가 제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된다 그러면 다시 아, 세계 경제가 좀 돌고 삼 분기부터 삼성전자가 지금 디램이 좀 살아난다 그러면 아, 그게 좀 반영이 돼갖고 이렇게 주가가 올라주지 않을까. 적어도 팔만 원대까지는, 구만 원까지는 모르겠지만 팔만 원대까지, 요 가격대까지 한번 다시 한번 올라주지 않을까 생각되고 있습니다. 그렇게 된다 그러면 아, 적어도 한 십 퍼센트 정도는 수익 이상 정도는 지금 사도, 지금 사도 좀 수익이 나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모든 악재가 현재 에, 진행형이죠. 지금 현재 약간 좀 진행형입니다. 그래서 바닥을 이렇게 쭉 다지다 쭉 올라가는 게 아니고 바닥을 이렇게 다지다 올라갈 수 있으니까, 삼성전자가 그리고 주가가 이렇게 쭉 하고 올라갈 주식이 아니죠. 아니니까 이렇게 기다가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매집을 하는, 그러니까 한 번에 사지 마시고 분할해서 매집하는 방법도 상당히 유효하지 않을까 좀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개인적으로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 다 마찬가지예요. 워낙 낙폭이 크기 때문에 러시아가 우크라이나 문제 침공한 것 문제만 좀 해결이 된다 그러면 바닥은 확실히 나오지 않을까 좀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일단은 러시아가 이제 국가 부도 십육 일, 어, 이제 언제입니까? 이제 국가 부도가 얘기 나와주고 있습니다. 십육 일까지 오늘이네요. 자, 내일 지나면 구-, 러시아가 이제 국가 부도가 나느냐 안 나느냐가 지금 결정 날 것 같습니다. 백 년 만에 국가 부도가 날 수가 있다는 상황이라고 하고 있는데 과연 어떻게 될지 좀 궁금한데, 요거는 뭐 내일 한번 상황을 보고 어떻게 진행돼, 어떻게 결과가 나오는지 보고, 어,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렇게 이제 글로벌 충격이 나오면 어차피 주가 바로 못 올라가요. 이렇게 계속 충격 여파가 있기 때문에 충격파가 계속 둥둥둥둥둥둥둥둥둥 가다가 완전히 끝난다면 이렇게 올라가겠죠. 근데 아직은 둥둥둥둥둥둥둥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바로 주가 올라간다 생각하지 마시고 조금 더 기다리면 올라갈 수 있으니까 그때 보면, 그때 상황을 보고 다시 한번 더 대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지금 확실히 어쨌거나 지금 바닥을 다져가는 과정이 아닌가 개인적으로 조심스럽게 예측해 봅니다. 자, 오늘 이 정도로 마치고요. 자, 내일 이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